최근에 한국 사람 물러가라, 어? 조선인 죽어라 그런 데모들이 많은 바람에 그 한, 일본에서의 한류 시장, 그 한국 붐이나 또 그 한식 그런 시장이 많이 작아지고 또 위축이 돼 있다고 좀 있는 거 아니냐고 걱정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, 그런 그 데모 참가하는 사람들보다 그 데모를 반대하는 일본인들이 더 많고, 그 데모를 반대하는 데모 참가자들이 뭐 세 배, 네 배 규모로 많습니다. 그런 사람들한테 그, 그, 그런 일본, 일반적인 일본 사람들한테 그런 한국 사람 물러가라는 데모는 전혀 공감을 못 받고 있고, 어, 그거를 반대하는 일본 사람들이 뭐 거의 전부라는 거. 그래서 또 그런 부분은 아무런 그 마이너스 영향은 그 할, 없습니다. 그 이런 지금 여기 있는 제품들, 지금 그 인스턴트 식품들 여기 그 있는 것, 그 비슷한 것들도 그렇지만은 이런 것들은 뭐 지금은 더 많이 소비들이 많아지고 있고, 저 지금 그 일본 소비자들, 소비자들도 그렇고, 그 일본 최대 규모 유통업체도 그렇고, 또 백화점들, 한국 그 전국에 매장을 갖고 있는 그 일본 백화점들도 새로운 아이템, 새로운 한국 식품들을 뭐 계속 찾고 있고, 또 매일같이 소비를 하는, 하는 층들도 많습니다. 저, 그래서 지금 여기 이런 오미자 그렇고, 오미자, 여기 삼계탕 이렇게 있고, 또 이 떡들, 그리고 이런 냉면, 이런 청국장 그렇고, 이런 그 막걸리, 좀 이런 모든 제품들, 또 이런 그 농산물, 농산물들도 그 일본 슈퍼에다가 그 한국산 농산물, 이렇게 그 한국산 제품들이 네, 진열 코너들이 더 커져가고 있고, 또 일본 식품 회사들도 오리지널 제품, 한국식 제품을 개발할 노력을 제일 노력을 하고 있고, 또 한국의 그 회사들, 한국의 식품 회사들하고 같이 그 새로 계약을 맺고, 저 엠오유 체결도 지금처럼 활발히 그렇게 그 계약하고 그 엠오유 체결이 그 활발히 맺어지고 그 유, 그 유통, 그리고 그 백화점에서는 식-, 한국 식품 페어 이런 그 행사들이 기획들이 지금처럼 그 활발해진 적은 지금까지 없습니다. 그 지금이야말로 한국으로, 아, 아, 한국에서 일본으로 많은 여러 가지 다양한, 다양한 한국의 좋은 식품들을 유통할 그 절호의 기회라고 지금 저는 봅니다. 그 이렇게 저 제가 제일 많이 취급하는 그 막걸리 중, 중심으로 저도 다른 식품들을 계속 소개를 하고 있는데, 지금, 지금 바이어들 그렇고 소비자들의 반응들, 그리고 소비자들의, 소비자들과 바이어들의 관심이 지금 그 이제까지 없이 그런 이제 큰 관심 그리고 좀 새로운 아이템들을 좀 꼭 소개해달라, 제발 빨리 소개해달라, 이런 그 요구들이 많, 많았던 적도 없습니다. 지금이 제일 큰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